네, 감사합니다. 좌측에 계신 기자님들께서도 촬영하실 수 있도록 봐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측에 계신 기자님들께서도 촬영하실 수 있도록 좌우와 중앙을 번갈아 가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. 네, 두 걸음 앞으로 부탁드립니다. 네, 아래쪽도 시선을 좀 함께해 주십시오. 중앙 아래도 시선을 함께해 주시고요. 좌측과 우측 여러 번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자, 촬영 기자님들께서 어느 정도 무리 없이 촬영을 하셨다면 이제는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도 되겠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